안녕하세요. 여기는 김영근 갤러리 제 화실입니다. 요즘 교회도 나가지 못하고 화실에서 그림만 그리고 있습니다. 총재님을 증거하는 기도하는 그림입니다. 이번에 코로나 사태가 우리 월명동에는 아무 일 없이 잘 지나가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작업한 작품입니다. 이건 독도 작품이고요. 한번 제 화실의 작품들을 한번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. 총재님하고 같이 찍은 사진입니다. <laughs> 이건 제가 새로 만든 에코백인데요. 앞면과 뒷면이 이렇게 다릅니다. 그리고 제 화실에 이번 코로나 사태로 교회도 못 다니고 집에만 계시는 분들, 제 화실에 오시면은 새로 준비한 이 에코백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마스크만 쓰고 오시면은 무조건 대환영입니다. 한번 놀러 오세요. 그림 감상하러 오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